안녕하세요. 효녀딸의 힐링살롱입니다. 오늘은 엄마께 갖다 드릴 상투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. 계란 노른자 한 개, 아몬드 파우더 구십 그램, 우유 사십오 밀리리터인데요. 우유가 없어서 두유로 사십오 밀리리터, 흰 앙금 칠백오십 그램, 상투과자용 깍지, 이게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. 백구십오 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모양 깍지를 준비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짤주머니, 저는 비닐, 일회용 짤주머니를 준비했습니다. 여기 이제 종이 호일을 깔아놨는데요. 오븐 백팔십 도에 이십 분 구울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재료를 같이 넣고 주걱으로 섞어주겠습니다. 계란 노른자 한 개, 아몬드 파우더, 두유나 우유 사십오 밀리리터 섞어주겠습니다. 부드럽게 이제 잘 섞였습니다. 그러면 비닐 짤주머니를요, 여기 밑에 입구를 좀 잘라야 되는데요. 가위로 잘라주시고 이 깍지를 안에 넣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짤주머니 안에 깍지를 넣었고요. 넣기 편하게 저는 밥 공기를 준비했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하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. 꾸덕해서요. 네, 됐죠? 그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넣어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손으로 물을 묻혀서 위에 이렇게 눌러주셔야지 안 탑니다. 그래서 타지 않게 다 눌렀습니다. 오븐 백팔십 도에 이십 분 굽겠습니다. 백팔십 도, 네, 이십 분.
자, 다 되어서 꺼내보겠습니다. 네, 잘 됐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한 번 더 백팔십 도에 이십 분 굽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상투과자를 여기 비닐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